뭐라는 건지. Growing zone. 여기 앞에다가 세 개 정도 더 짓고. 아주 혼자 잘 노는구만. 게코는 아직도 회복이 덜 됐어요. 폭스는 야밤에 나와서 뭐 하는 거야? 아, 식량이 모자라. 아, 또 미쳤대요. 다람쥐가. <laughs> 다람쥐 시체만 네 개. 이렇게 평화롭게 농사 짓고 있는데 <laughs> 갑자기 미친놈이 와가지고. 얘를 이제 또 다굴 까지면 되죠. Melee attack. Melee, 어, melee attack. 그러면 금방 죽죠. 죽고 다시 일 시작하고. Butcher table 여기다 놨구나. 아, butcher creature. 가죽 뺏기는 건지. 이게 여기 보시면은 <laughs> humanoid corpse. 여기 이제 체크하면은 시체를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사람 시체. 근데 <laughs> 아직까지 그렇게 막장은 가고 싶지 않으니까 일단 지금 시체가 네 구니까 아, 다섯 구 됐구나. 다섯 개 정도로 맞춰놓고. 누가 저걸 하려나? 어... 누가 하는 거지? 모르겠다. 응? 아니구나. 어, 리건 어디 가나 했더니 음식 가지러 왔네요. 아, 지금 <laughs> 중대한 사실을 알았는데 음, 배터리를 안 두고 있었어. 배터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 정도? 여섯 개 정도 두고. 아니야. 얘가 아니야.
어? 어? 누가 뭐지? 아, 리건이 와서 하는구나. 아, 토막 내고 있죠 이제. <laughs> 다람쥐를. 다람쥐 고기 맛있겠는데? 한 손에 총 쥐고 한 손에 다람쥐 시체 주고. 예. <laughs> 토막난 다람쥐. 아, 맛있겠다. 여기다가 이제 제이 저장고로, 저장고 이제 관리하는 건 이제 게코가 하는 걸로 하고, 그러려면은 여기다가 벽을 하나 짓는 게 좋겠죠. 심플 도어로 하나, 둘. 어허, 식민지 방문자가 찾아왔대요. 어, 어? 얘는 무슨 승려인가? 다들 막 대머리야. 대머리인데 옷 입은 것도 무슨 승려처럼 입었어. 파이터? 어, 다들 무슨 격투가 전사 이렇게 있네. 뭐 하러 왔지? 놀러 온 건가? 말 걸어볼까 한번? 아론이 음식 찾으러 가니까 한번 말, 아, 안 되네. 여기 보면은 arrest 잡을 수 있어요, 얘네를. 근데 지금 저희 식민지 세력은 약하니까 건들지 않도록 할게요. 어? 어디로 오는 거지? 찾아오는 건가? 우리 집으로? 어? 온 건가 진짜? 아닌데? 아, 온 거 맞구나. 얘 뭐하러 온 거지? 이 시스템을 이해를 못하겠어. 이 beacon이 원래 이전 버전에서는 콘솔로 그냥 메뉴창이 딱 뜨면은 거기 이제 거래 물품 목록하고 자원 물, 목, 목록 물품이 있는데, 거기서 필요한 걸 걔네랑 거래를 하면은 beacon 근처에 이제 자원이 후루룩 하고 쏟아지는 걸로 됐었는데, 지금은 갑자기 beacon 근처로 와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얘네가 뭐 거래하러 온 건가? 저걸 한번 봐야겠다.
어, 뭐야. <gasps> 붐렛이 미쳤대. 저게 위험한데? 어디야? 아, 저게, 아, 알려줬는데. 어떻게 하라고? 일단, 폭스로 총을 짚고 가. 어, 다행히, 어, 됐다. <laughs> 총으로 근접사. 십씩 빠지네? 어, 빠져나와, 빠져나와. 어, 이러면 안 돼. 일로와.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어, 어, 맞추란 말이야. 아, 불났다. 불을 못 꺼? 폭스는 불을 못 끄네? 야, 농작물 다 죽는다, 죽어. 뭐야, 왜 불을 안 꺼 또. 저번에도 불 못 꺼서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불을 끄라고, 불을. 어머. <laughs> 음, 얘네 뭐 하러 온 거지? 어, 지들 멋대로 막 사이로 삐집고 막 가네. 어? 리건이 혼자 불 끄고 있어. 아, 저 불 끄는 방법이 이거였구나. Add home region, 지역을 이렇게 해서 영토를 지정해줘야. 어, 구급약이다. 왜 불을 안 끄나 했다. 아, 농작물 다 죽었어. 아, 괜찮아. 아직 백칠십이나 있어. 왜 불 안 끄나 했네. 아, 이런 바보 같은 경우 다 했네.
뭐야, 또 뭐야. 약탈자들 두 명. 슈팅 영. 슈팅 영. 사격이 제로야, 쟤네. 큰일인데? 이번에 다굴 쳐볼까? 얘네 이거 왜 가져가질 않냐? 어, 온다. 일단 아론을 안으로 옮기고 리건을 같이. 폭소 왜 쓰러졌지? <laughs> 문 부시는 거 보소. 아, 게코 백오십이네 체력이. 게코가 몸빵이 되는구나. 내가 Melee attack, melee attack, melee attack. 다굴 까는 걸로. 조져! 잽도 안 돼. <laughs> 문 좀 열란게. 오, 잡았어. 자카? 제카? 조이 와이어? 얘도 이제 여기다가 저희 감옥에다가 집어넣는 걸로. 다들 할 일 하러 가고, 어, 캡터 자카. 됐다. hopper를 위에다가도 달아둬야겠다. 어? 메탈이 하나도 없네. 그러고 보니까 저걸 하나도 안 캐고 있었구나. 그러면은 여기 맨 처음에 주어지는 이거를 다 채광하는 거 하고, 야, 먹을 거 천지다. 랜디 랜덤으로 이렇게 오래 하긴 처음이야. 소가 여기 왜 들어온 거야? 저 사냥할 수 있나?
어, 아이, 소라고? 머팔로 있어요. 이 식민지 고유의 특산물이랄까? 아니야. 스톡파이 투. 아, 얘네 아마 잡아먹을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잡아먹어볼까? 오더. Hunt. Targeting은 됐는데, 어? 쏜다. <laughs> 저질스러운 사격. 반항도 안 하네. 푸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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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슉. 오, 잡았어. 머팔로. 아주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죠. 머팔로 미쳤대. <laughs> 저거 죽여가지고 갑자기 미친 건가? 얘인가? 누구야? 너구나. 체력이 꽤 되는데? 저건 다굴로 족쳐야 되겠어. 일단 문이 이백사십. 어, 글로 가면 안 돼. 리건, 멈춰. 일단은 얘네로 들어오면은 다구를 치면 되니까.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 먹어드릴게. 온다. 일제 사격 하고 때려잡기. 조져! 조져! 애들 체력을 잘 봐야 돼. 오! 오! 아론 죽겠다 이러다. 어, 잡았다. 저도 이제 좋은 단백질원이 되는 거죠. 먹방이네, 먹방. 철이 없는데. 철 빨리 캐야 되는데. 애들이 사람이 적어서 일을 빨리빨리 못하나?
감시는 게코랑 아로니하고 다들 어두침침하게 자네. 여기다가, 아, 지금 철이 없지. 분내고기, 다람쥐 고기, 고기 파티네. 아주 그냥. 먹을 게 널렸어. 크라운 힐즈에서, 클라운 힐즈에서, 어, 저희 식민지로 방문을 왔대요. 얘는 뭐 필요하지? 뭐 필요한지 알아야 뭐 거래를 하던가 할 텐데. 아로니 한번 봐볼래? 크라운 힐즈. 아, 거래 방법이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일단 방문은 했는데 다들 총을 하나씩 무장하고. 어? 아닌데? 어, 뭐가 딱 되는 것도 아니고 말을 걸은, 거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무시하도록 할게요. 여기 있는 걸 파야 되는데 왜 안 파지? 어, 채광하는 거를 그만둬야 되나? 몇 명? 채광이 아니고 이렇게 하고 저것도 영토를 지정해줘야 되나? 돼 있는데 이거는 영토 아닌데 뭐지? 어? 아, 어디야? 어. 어, 또 다 자네. 응? 폭, 폭스 왜 그래? 왜 멘탈이, 멘탈이 박살날라 그래? 니 뭐가 부족하니? 어, 얘는, 어?
쉬어야 되나? 왜 멘탈이, <laughs> 멘탈이 박살날라 그러지? 아, 정신적으로 나쁜 일들이 일어나가지고. 정신적으로 나쁜 일들이 뭐가 일어났는데? 뭐야, 이거 미친 거야? 어, 오지마. 쏠 거야. 어, 웬 또 소가 미쳐가지고. 광우병? 어허, 좋았어. 한 방 더. 쏘세요. 리건이 아주 발군이야, 발군. 공격대장. 일 점 사 컨트롤. 포숑! 포숑! 아이고, 한 대 맞겠다. 하, 랜디 랜덤이 이래서 힘들어. 포숑! 어? 멈췄다. 죽어라. 죽어! 오케이. 좋은 단백질원이죠. 이제 파는구나. 어? 미네랄? 아, 철 나오는구나. 메탈. 누가 한 명 놀고 있죠? 놀아도 상관없어. 폭선 좀 쉬어야 돼. 게코가 이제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수감자들 밥 놓고 가. <laughs> 처먹으라고. 불넷이 있어 안에. 이거 미치면 여기 터져버려가지고 이제 불나는 건데 큰일 났네. 아, 영토 지정을 잘 해놨나 한번 살펴보고. 영토 지정을 해줘야 되구나 이거를. 왜 아까 불을 못 끄나 했네. 저번에 방송했을 때도 불 못 꺼가지고 랜디 랜덤 금방 끝났어요. 이게 불을 안 꺼져가지고 그랬구나. 아, 아니 아니 영토 지정을 안 해줘서 그랬구나. 뿌르르. 머팔로.
철이 부족해. 큰일이야. 붐렛이 미쳤어 또. 야, 속도 봐. 소닉인데? 야, 저거. <laughs> 저거 어떡해. 니가, 니가 나서라. 할 일도 없는데. 야! <laughs> 뭐야. 안 돼. 그럼 못 써. 아, 큰일이다. 죽으면 터져버릴 텐데. 어. 오, 쏘지마. 왜 그래? 여기서. 쏴. 쏴. 오케이. 좋아. 좋았어. 붐렛. 좋은 단백질원이죠. 벽이 좀 부서졌지만, 아, 큰 피해 없어요, 이건. 이거 왜 안 옮겼지? 아, 땅바닥에. 어? 수류탄이 있네? 이게 복불, 아, 위험한 무기야. 수류탄이 이제 좋게 쓰면 좋은 무기고 <laughs> 미숙하게 쓰면은 자살? 어, <laughs> 그런 무기. 잘 잔다. 야, 벌써 십육 일째 많은 일이 있었지만 잘 살고 있습니다.
음, 평화로워. 평화로워서 불안해. 뭐가 미쳐가지고 또 날뛰. 애들 천천히 꼬드기고 있네. 음, 내 말빨을 보아라. 내 말빨. 말빨 말 좀.